이 사람은 휴대전화를 오래 사용한 모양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좋은 살충제가 있습니다. 백혈병에 걸린 어린이들이 사는 곳의 동네 지도입니다. 놀라셨죠? 이런 일은 없습니다. 우려는 우려일 뿐입니다. 우려가 진실은 아닙니다. 휴대전화 전자파인 RF 전자파의 발암 등급은 절인 채소, 예를 들어 일종의 피클, 김치 등 극저주파 자기장 등과 동일한 2B 등급입니다. 따라서 휴대전화와 암 발생 가능성의 관계는 매우 희박합니다. 미국 농무성의 발표에 따르면 휴대전화와 CCD, 즉 꿀벌들이 어떠한 원인 모를 이유로 갑자기 사라지는 현상 사이에는 어떤 관계도 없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송전선으로부터 발생하는 전자파는 우리나라의 60Hz 자기장 노출 규제치인 83.3 마이크로테슬라 또는 833밀리가우스보다 낮은 수준으로 극저주파 자기장 노출이 백혈병이나 암을 유발한다는 과학적 근거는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전자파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해파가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전자파 제대로 알수록 정보통신으로 누리는 생활은 즐겁습니다.